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하고 있는 도중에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대출이 필요할 수가 있죠. 이렇게 개인회생 중에도 추가 대출을 받는 사례가 꽤 많은데요. 이렇게 개인회생 중에 추가 대출을 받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금리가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대출을 받아서 이 돈을 못 갚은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하고 있는데 또 대출을 받는 거니까 신용 상태는 안 좋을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 대출 금리는 법정 최고금리로 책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소액을 대출받는다 하더라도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개인회생 변제금도 내야 되는데 거기에 추가 대출금에 대한 이자까지 따로 내야 되기 때문이죠. 또 이자만 낸다 해서 원금이 사라지진 않잖아요. 원금은 계속 살아있으니까 이자는 계속 내게 됩니다. 이러한 이중부담이 발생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사정이 급하다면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개인회생 중에 추가 대출을 받아야 될 상황이라면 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도 대출 상품을 취급하고 있거든요. 이 신용회복위원회의 대출 상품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우선적으로 신용회복위원회를 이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회생 파산 전문으로 하는 법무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출 상품을 설명을 하는 영상을 특별히 찍을 이유는 없었지만, 제 고객분들 중에서도 이걸 몰라가지고 고금리 대출을 받아서 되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심지어는 개인회생을 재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와 관련된 것도 제가 영상으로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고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도 이렇게 개인회생 중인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대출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금리도 상당히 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취급하는 대출 상품에 대해서 홈페이지 내용을 기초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대출 지원 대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지원 대상에 해당해야 대출 신청을 할 수 있겠죠. 신용회복위원회로부터 채무 조정을 받아 6개월 이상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거나, 즉 워크아웃을 하고 있는데 6개월 이상 잘 냈거나, 최근 3년 이내에 상환을 완료하신 분, 그리고 법원으로부터 개인회생 변제계획 인가결정을 받아서 12개월, 1년간이죠. 1년 이상 성실하게 상환하고 있거나 최근 3년 이내에 상환을 완료하신 분, 3년 이내에 상환을 완료했단 말은 면책결정 받고 3년이 안 지나신 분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인회생하고 나서 인가결정 후 변제금을 12개월 이상 냈거나 또는 면책결정 받고 3년이 안 된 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이 대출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일정한 경우에는 또 대출이 제한되기도 하거든요. 이 제한 요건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제한 요건으로는 대출금을 상환할 수 있는 소득이나 상환 여력이 부족한 분, 신용정보 조회표상 연체정보가 등록된 분, 보유재산이 과다한 분, 채무조정 이후 신규로 발생한 채무가 과다하신 분, 최근 6개월 이내에 신규 채무가 발생하신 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대출을 받을 수 없는데, 명확하게 제한이 되는 것은 최근 6개월 이내에 신규 채무가 발생하신 분이죠. 즉 개인회생하고 나서 1년간 변제금을 내고 있는데 그 사이에 앞서 얘기한 대부업체 등으로부터 신규 대출을 받았다. 근데 그게 6개월 이내다. 그러면은 대출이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신청을 했을 때 그쪽에서 심사를 해서 결정을 할 부분인 것 같고요. 지원 용도도 제한이 되어 있거든요. 지원 용도를 보면 생활안정자금, 그리고 학자금, 고금리 차환자금, 시설 개선자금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고금리 차환 자금이라는 것은 고금리 대출 받은 걸 대환 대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6개월 이내가 아니라 6개월 이전에, 6개월 이내 대출이 있으면 대출 안 된다 그랬잖아요. 6개월 이전에 고금리로 대출받은 게 있다. 그러면은 그거 대환할 목적으로 대출을 해주는 것이고, 시설 개선 자금 같은 경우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회생하면서 사업하는 분들 있거든요. 그분들 중에서 사업장에 물품을 교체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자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운영자금 같은 경우에도 비슷해요. 사업하고 있는데 운영자금이 필요한 경우 대출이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금리가 있죠. 제일 중요합니다. 금리가 되게 싸더라고요. 금액은 대출 한도는 1,500만 원 이내고요. 학자금은 1,000만 원 이내입니다. 학자금만 1,000만 원 이내고 나머지는 1,500만 원 이내로 심사해서 대출이 나오는 거고, 상환 방식은 최대 5년 이내 원리금 균등 상환이더라고요. 그리고 대출 금리, 제일 중요한 금리가 연 4.0% 이내입니다. 이내. 그러니까 4%를 초과하지 않아요. 학자금 대출은 2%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아주 싼 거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부업체에서 대출받을 경우에는 회생 중에는 금리 20%거든요. 그런데 4%면은 일반적으로 대출받는 상품에 비해서 아주 싼 거니까 우선적으로 혹시라도 회생 중에 대출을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 먼저 확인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대출 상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 보시고 또 대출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하시면 안 되고요. 회생 파산에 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톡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구명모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